영상 보기 전에 잠깐 좋아요와 구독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스컬 스컬.
이 영상은 부모님 옆에서 보기 부적절하므로 시청에 유의 바랍니다. 스컬 스컬.
야, 오늘은 제가 한번 고양이가 돼봤습니다. 저는 이 팝캣 스킨을 개인적으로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 고양이는 귀여운데 얘는 생긴 게 왜 이렇게 불쾌하게 생겼어? 예? 아니, 고양인데도 불구하고 뭔가 좀 불쾌하게 생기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제가 원래 고양이를 그렇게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이런 스킨 낀 애들이 막 배드워즈에서 막 인성질하는 걸 많이 봐서. 그렇지만 스킨이 중요하겠습니까? 사람 됨됨이가 중요한 것이지. 그래서 한번 저에게 깨달음을 얻고자 이렇게 팝캣 세트를 한번 껴봤는데, 야, 뭐니 중2병이야? 죄송합니다. 뭐야, 어디야? 뭐야, 야, 여기 있었구나. 와우! 야, 근데 총소리가 안 들려. 뭐야? 팝캣 칼이 원래 이래? 총소리가 아예 안 들리는데? 내 총소리는 나야지 좋은 건데 이거 방금 총소리가 뭐 이랬어요 진짜. 오케이, 이 팝캣 칼을 한번 테스트해보자. 이 칼 뭐야? 개간지나는데. 내 인벤토리에 과연? 내 인벤토리에 과연? 없네요. 죽어! 오, 야, 야, 이거 자동 그건데 닌자인데? 야, 닌자다 이거. 개꿀이다. 오케이. 어, 뭐야? 일로와. 이 아줌마가 어딜? 뭐야호 허무야호. 어, 뭐야? 일로와! 아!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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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화면이 이상하게 나가? 어? 자, 가자! 오케이. 아, 얘 캠핑하면 안 되는데? 미안해, 내가 캠핑하기 싫은데 본능이라 어쩔 수가 없다. 아, 진짜. 야이씨. 에이, 건한데 설마. 아! 근데 방금 제가 개못해서 그렇지 던지기 판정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솔직히 제가 던지기 방금 개못했거든요? 그거 치고 잘 맞았어, 근데. 어? 오케이. 나 그 크리스 락이 입장 발표했다 해가지고 볼라 했는데 총잡이는 더 못 참지. 아, 저 빨다. 어, 오케이. 뉴비? 뉴비? 맞는 것 같죠, 솔직히 저거. 어! 기부 좀요. 사기당했습니다. 유유. 우리한테 당한 건 아니잖아요. 왜 우리한테 그럽니까? 어이, ISFP. 뭐, 네 성격이 유재석 MBTI랑 똑같다니 성공할 것 같다. 예, 성공하세요. 화이팅. 오케이. 아니, 이 사람아. 레인보우한테 기부해주는 척. 어이, 거래 받아봐.
아니, 진짜로. 저는 남아서요. 구라야. 응, 구라야. <laughs> 에헤, 에헤. 죄송합니다. 무야호, 무야호, 무야호. 그래서 로아! 어이. 무야호, 무야호. 뭐야? 야, 저거 어떻게 올라갔어, 저거? <laughs> 김어디? 뭐야? 생존자 18이면 나만 남았다는 뜻 아니야? 한 명 누구야, 저거? 박쥐지팡이 내놓으세요? 뭐야, 저 뻔뻔함. 어, 뭐야? 발자국? 발자국 다 보이지롱. 이쪽으로 나갈락 했지. 헤헤헤 에헤헤 에헤헤 에헤헤. 얼른 도망을 가보자. 내가 인코스 탔어. 오지게 가까워졌어. 에헤헤 에헤헤 에헤헤. 아니, 너무 가깝잖아요. 저기 무지성으로 도망가긴 너무 가까운데요? <laughs> 에헤 에헤헤 에헤. 무지성 도망을 가봐라. 어차피 여기는 막혔다. 아, 잠깐만. 시간이 얼마 없네. 이렇게 하면 내가 지는 거잖아. 야, 잠깐만. 안 되겠다, 이거. 가자! 오케이! 일로와! 아저씨, 아저씨 나한테 도망 못 가. 아, 잠깐만. 야, 시간이 얼마 없어. 잠깐만. 아, 잠깐만. 아니, 아저씨, 왜 이쪽으로 하면 오히려 도망을 못 가잖아요, 아저씨. 아니, 왜 이상한 방법으로. 야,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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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아, 뭐야, 씨! 야, 안 돼. 아, 씨! 무빙 개잘 치네, 이 아저씨. 아! 에이, 일부러 안 죽인 거지. 기부해 주신다면서요? 에이, 에이, 형님. 형님, 제가 다 알고 해드린 거죠. 근데, 야?
이 싸가지 없는.
네, 형님, 저 형님 기부해 주실 거 다 알죠. 아, 이 사람 근데 칼 다 내가 갖고 있는 칼밖에 없잖아. 씨. 오케이, 경호띠. 아까 그거 어디 있어? 형님? 형님이고 뭐고, 씨야. 일로와. 형님이고 뭐고, 씨. 뭐야? 뭐야? 아니, 스킨 <laughs> 예뻐서 뭐해? Sky blue, sky blue. 일로와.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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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오케이. 아이고, 이걸 어떡하죠?
아, shit! ISFP. 자, 무빙 치고! 오케이, 뭐야. 죽였네. 아니, 생존자 마이너스 1은 선 넘었지, 진짜. 아, 씨. 아니, 생존자 마이너스 1 뭐야, 씨. 얘 또 뭐라 했길래 한 글자만. 크? 아니, 얘네들은 왜 자꾸 이기면 채팅으로 막 왜 자꾸 티를 내냐고, 씨. 개꼴받네, 진짜. 아, 근데 이 팝켓 진짜 열받게 생겼다. 얘 관상이 사기꾼 관상이라니까? 나는야 주스 될 거야. 나는야 곱빼기 짬뽕, 차돌박이 짬뽕, 그르비 짬뽕, 홍구리 왕 짬뽕.
여긴 고수 서버군.
연예인 고수? 아, 나 몇 달 만에 진짜 오랜만에 머더 걸렸는데 이게 죽노. 저 노가 그 경상도 사람이 아니라 <laughs> 경기도 사람이면 개웃긴 건데. 아, 뭐해! 아, 진짜 공룡고기 마렵네 진짜. 아, 진짜 공룡고기 만들어서 된장찌개도 추가한 다음에 쌈밥처럼 야무지게 싸먹고 후식냉면 추가한 다음에 마지막에 박하사탕으로 입가심 마렵네 진짜. 올 약해? <laughs> 아니 씨, 무슨 원피스냐? 진짜 공룡고기 만든 다음에 야무지게 쌈밥까지 싸먹고 후식냉면 추가해서 먹은 다음에 식혜다를 판팔 바르고. 어? 뭐야? 오케이. 더블 킬. 오케이. 야, 어디로 올라간 거야? 아, 여기 숨을 수가 있구나. 아, 스킬 마렵다. 왜 이렇게 느려, 씨. 오케이. 야, 사람 왜 이렇게 많냐, 이 맵. 아, 쉣! 어떻게. 아, 왜 이렇게 안다, 씨. 나이스! 어, 뭐야, 왜 안 끝나? 다 죽인 거 아니야? 어씨, 뭐 아직도 사람이 있어? 저기 있다. 야, 쉣. 언제 저기까지 갔대? 에이, 야. 쫄보처럼 숨어 있어봐라. 어디 킬이나 나오겠나? 아! 아!
아, 오늘 개빡치네, 씨, 진짜.
기억 하나 남기는 거 봐봐. 아, 진짜. 왜 이렇게 죽이는 놈들마다 매너가 없어, 씨. 근데 내가 못했기 때문에 인정하겠습니다.